제카툰! 강박증. 간간이 나왔던 내 양치질 강박증. 아, 잘 먹었다.
밥 먹고 바로 닦는 거 안 좋대.
어, 그래도 안다. 삼삼삼 법칙 몰라? 하루 세 번, 식후 삼 초 안에 삼 분 동안.
대체 왜 그렇게까지 집착하시는지.
아, 뭐라 해야 할까? 예전에 제가 머리카락이 가렵다고 한 거 기억하세요?
아, 그거?
형, 나 머리카락이 미친 듯이 가려워.
긁어.
아니, 머리카락이 아니라 머리카락이 주체가 된 그 자체가 가려워. 근질근질. 이 녀석을 긁어도 충족되지 않는 이 답답함! 환상통 온. 어, 난 촉각이 없어. 근데 가려워. 어, 답답해. 어, 답답해. 이 기분을 해소할 수가 없어.
정말 개패고 싶던 기억이었지.
양치를 안 하면 약간 그 느낌으로 불편해. 입에서 지렁이가 꿈틀대는 그런 느낌이랄까? 어이, 한잔해. 꿈틀꿈틀 꾸리꾸리 복잡한 감정이랄까?
그거 그냥 정신병 아님?
아니 참나, 제가 무슨 정신병이라는 거예요. 저 사회생활도 자택에서 잘했고.
정신병 걸린 애들이 다 자기는 잘 산다고 하더라. 나 혼자 그러는 건 그렇다고 치는데 넌 남한테도 강요하잖아.
형, 이 닦고 자야지. 칫솔 가져왔어?
괜찮아, 하루쯤은.
아니야, 내가 안 괜찮아. 칫솔 줄게. 꼭 써야 돼.
어, 그래, 거기 둬.
왜 칫솔 안 썼어? 당장 양치해!
아, 집에서 할게. 칫솔 아깝게 시리.
아니야, 하고 가!
아, 잠깐 밥 먹으러 가는데 가방은 왜 들고 왔어? 뭐 들었길래?
아, 칫솔 들었어.
칫솔 하나?
아, 칫솔 줄까?
아니야, 난 집에서 해도 돼. 아니, 그보다 왜 여분의 칫솔을 갖고 다녀?
칫솔 줄까?
아니, 나 괜찮다니까.
이러잖아.
아, 그건 이를 안 닦으면 나처럼 불편한 감정을 느낄까봐 그런 거지. 배려, 공감.
아니, 내가 괜찮다니까.
그런 배려는 필요 없다고.
아니, 여러분은 안 괜찮습니다.
병 형신이야?
네가 왜 F야? 너 T지?
미친놈이냐?
아무튼 내가 불편하니 닦도록 하세요.
고마워요, 잭스카이락.
정신병자 맞네.
사람은 극한 상황에서 양치질을 하기 위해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는가? 양치질, 이 닦고 싶어. <laughs>
물에 젖은 잭방맨.
일상에선 큰 문제가 없지만
머리를 바꾼 잭방맨.
훈련소에서도 어, 저거 저거 칫솔 저거 주워서 쓸까?
뭐가 더 더러운 건지 우선순위를 모르는 거야?
<laughs> 너무 좋아. 이게 양치지.
행군 중에도
물 낭비하지 마, 이 새끼야!
그딴 거 할 물 있으면 나 좀 줘.
놔라. 차랴 야간 훈련. 아, 내 칫솔! 내 칫솔 어디 갔어?
잭뱀 그냥 가그린이나 하십시오.
총기 수입 도구 획득? 나라가 허락한 전투 칫솔.
아니, 그게 더 더럽습니다. 가그린 하라니까.
내 애인이 쓰던 건데 뭐가 더러워? 총기를 애인처럼.
아니, 그거 기름 묻혀 닦는 거지 않습니까?
아, 시원해. 오, 입에서 화약약품 맛이 나. 가그린, 가그린을 다오.
내 저 인간 저녁 뭐 해주나 봐라.
일 스택 추가 적립. 캠핑을 가도
캠핑장이 대체 언제 나오는 거냐?
아, 이쪽으로 직진하다 보면 나올걸?
걸? 진짜 뒤지고 싶냐?
아, 젠장. 양치하고 싶어. 근데 칫솔을 안 가져왔어. <laughs> 난 바보야. 난 멍청이야.
아유, 또 지랄 났네, 지랄 났어.
숙소 가면 칫솔 있으니까 좀만 참어.
어? 저기 편의점! 칫솔! 칫솔! 아,
저, 저 지독한 짠돌이 새끼. 칫솔 사는 돈 아까워서 갈등하고 있다.
어우, 짜 쫌탱이.
좋아, 결정했어.
치약은 어쩌려고?
아, 아, 짜!
아, 어떻게 저렇게 자신한테 짜게 굴까?
저 새낀 큰 돈 드는 병 걸리면 그냥 죽을 듯.
지금까지 얘기를 들어본 느낌상 정신병이에요. 아, 괜찮아요. 원래 현대인들은 다 작은 정신병 정도는 가지고 있어요. 가벼운 결벽증이 아닌가 싶네요.
어허, 무슨 소리? 그렇게 깔끔하지 않다. 맞아, 우리 형은 졸라 더럽다. 형은 중딩 때 겨울방학 삼십오 일 동안 머리를 안 감은 적도 있다고. 아, 그래도 이는 닦았지.
어우, 저런. 그때 그 일로 뇌가 썩어버린 것인가?
어허!
뭐 그렇다면 그냥 이를 솔로 하루하루 보듬어주지 않으면 참지 못하는 변태 새끼네요.
골든 정답.
끝!